구미시에서도 많은 변화와 혁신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 처음 그 마음, 그 열정 그대로 시민 여러분과 구미의 변화를 만들어 가시는 분이시죠. 김장호 시장님 새해 인사를 위해 무대 위로 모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동락공원에 나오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십일만 구미 시민 여러분, 아까 드론쇼 보셨는데 좀 뭐 괜찮아졌습니까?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까? 아, 추운데 기다렸는데 뭐라도 그래 하나 보고 가야 되지. 어, 그래서 오늘 요 공연 아까 구미대학교 우리 무용단 정말 고생, 응원단 고생하셨고 추운데 또 우리 그, 그 공연 우리 저 또 시립무용단 그래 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원봉사자분들 추운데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 지금 우리 오늘은 이십삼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이십이 년에 칠월 일일 날 취임 이후에 우리 구미시는 많은 변화와 혁신을 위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 구미시에 작년에 육 개월 동안 그 변화가 어떤 것이 있느냐, 여러분들 한번 좀 말씀 들어 주십시오. 여기 오늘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는데 이제 구미는 여러분의 시대고 젊은 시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선배 세대들이 여기 구자근 국회의원님 나오셨고 김영식 국회의원님 나오셨는데 안주찬 의장님이 큰절도 했는데 우리 젊은 사람들을 위해서 했는데 뭘 했느냐? 국회 저 뭐야 국무위원들 장관님들을 다섯 분들을 모셔가지고 지역의 현안을 건의하고 계속 주장을 해가지고 지역 발전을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국비를 많이 따고 이 산업단지의 저탄소, 저탄소 에너지 모델로 해가지고 한 사백억짜리 따고, 그리고 동, 동부권 메타버스 해가지고 한 이백억짜리 따고, 이런 걸 수두룩하게 따가지고 내년도에 구미시, 원래죠. 원래 구미시 예산이 일조 팔천이백억 정도 되는데 도내에서 가장 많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 예산 증가 뭐 그게 내하고 뭔 상관 있나? 그냥 뭐 저거는 저끼리 다 하겠지. 그게 아니고 이런 증가된 예산을 가지고 우리 젊은 부모들의 아이들 야간에 주말에 병원에 가기 어려운 것을 순천향 병원하고 협약해가지고 소아 전문의 의사를 지금 영입해가지고 진료센터를 이십사 시간 가동을 하고, 또 청소년 우리 애들 학교를 대학을 가야 되는데 진학 컨설팅을 강남에 있는 대성학원의 프로그램을 도입해가지고 청소년 진학 진로센터를 올해부터 개소를 해서 서비스를 합니다. 이런 예산을 들여서 젊은 우리 부모들이 구미에 정착하도록 더욱 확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여기 동락공원에도 와 계시지만 증가된 예산을 가지고 금오산, 낙동강, 청생산에 힐링하고 스포츠 코스를 더 확충해서 여러분들이 놀 데가 없어가지고 딴 데로 가고 뭐 저 바닷가로 가고 하는 것을 다시 여기에 구름같이 몰려오도록 대구 경북 사람들이 더욱 우리가 축제도 금년에 구미 페스티벌, 라면 페스티벌 보셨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더욱더 준비를 해서 대구 경북 영남권 전체에서 사람들이 몰려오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걸 통해서 구미가 다시 대구 경북의 중심이 되는 그런 도시, 대한민국의 앞장서는 그런 도시, 그런 도시를 확실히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드론쇼에서 보셨죠? 이십오 년도에 아시아 육상경기대회 사십일만 구미 시민들의 염원을 담아서 유치를 확정했습니다. 원래 육만 명이 오는 전국 생활체육대전, 이십사 년도에 경북 도민체전, 이십오 년도에 국제대회인 아시아 육상경기대회를 삼 년 동안 계속 하게 됩니다. 이런 스포츠 대전을 통해서 구미가 이제 전국의 브랜드를 알리고 아시아에 알려서 구미가 전 세계의 브랜드를 높여 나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미 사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다, 그렇게 만들도록 여기 나와, 나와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새해 됐는데 뭐 말이 적기 많노 하는데 할 말은 많은데요. 이 정도 하고 오늘 나오신 여기에 구미시의 기관장님들이 다 나오셨습니다. 우리 노인회장님을 비롯해서 각 기관 다 나오셨는데 이 추운데 다 언급하긴 그렇고, 하여튼 우리 지금 구자근 국회의원님과 김영식 국회의원님, 안주찬 의장님하고 제가 네 사람이 똘똘 뭉쳐가지고 금년에는 중요한 게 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방산혁신 클러스터하고 반도체 특화단지, 이걸 반드시 유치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뭐 구미 그냥 거저 주는 것도 아니고 뭐 다른 자치단체하고 지금 붙어가지고 서로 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우리 네 분하고 시의원 도의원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하여튼 뭐 유치하고 안 되면요 구미대교에서 왜 되는지 한번, 아이고 참네, 하여튼 해야 되는데 하여튼 확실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건강하시고 희망찬 새희망 구미시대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멋진 시장님입니다. 네, 보면 볼수록 정말.